커피로 감동받는 2013 서울 카페쇼 리빈코리아를 찾았습니다. 전재훈 상무님 모시고요. 리빈코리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리빈코리아는 어떤 회사인가요?
네, 리빈코리아는 올해로 20년 된 회사로서 원두커피 전문 회사입니다. 20년 전에 헤이즐넛 커피를 처음으로 수입을 해서 이제 국내 3사 대형 백화점에 이제 입점을 해서 이제 자체적으로 브랜드화 시킨 커피, 이제 리빈코리아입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요, 전문인들을 양성하는 제도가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 네.
리빈코리아만의 제도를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는 이제 리빙커피 아카데미라는 자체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것은 이제 개인 구매 고객도 있고 저희와 협력으로 갖고 있는 전문 이제 프랜차이즈 일반인 기업들에 있는 전문 바리스타분들을 leveling을 시켜드린 거죠. 라떼 아트 교육, 로스팅 교육을 통해서 정말로 이게 프랜차이즈 안에서만 일하는 게 아닌 나중에 매장을 차릴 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전문 교육을 통해서 이제 전문 인력을 좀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듣기로는 원산지와 직접 계약을 한다고 들었어요.
아, 네.
어떤 내용인가요?
네. 저희 리빙코리아는 콜롬비아 라누비아 농장, 그리고 브라질 파젠다 농장, 베트남 람리 농장, 전 세계에 있는 커피 생산지의 직 농장과 다이렉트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나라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이제 말레이시아나 필리핀 그쪽으로 직접 트레이딩을 계속 추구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직접 계약을 한다고 하니까 품질 면에서는 우수할 것으로 기대가 되네요. 지금까지 2013 서울 카페쇼에서 AVING NEWS 박지슬이었습니다.